안녕하세요. 인천 엔젤스 한요가 원장 다이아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배워볼 동작은 이중턱을 없애는 데 도움이 되는 동작입니다. 고개를 뒤로 젖혀 목 앞쪽에 있는 흉쇄 유돌근을 이완시키고 그와 함께 앞목의 잔주름과 이중턱을 없애는 데 도움이 될 겁니다. 저와 함께 동작을 따라해봅니다. 이중턱을 없애는 데 도움이 되는 동작 첫 번째 자세입니다. 완전한 고양이자세 비리카나아사나 함께 배워봅니다. 먼저 양손이 멀리 바닥에 엉덩이를 끌어올리고 다리는 골반 너비에 기어가는 자세를 만듭니다. 골반뼈와 무릎뼈가 한 선에 어깨뼈와 손목뼈가 일직선 사이에 있습니다. 발 등으로 바닥을 밀어서 발 뒤꿈치가 안쪽으로 말리지 않게 만듭니다. 아래 복부에 살짝 힘을 주고 오른손바닥이 아주 멀리 손바닥의 전체 면이 바닥 지면에 있습니다. 반대로 왼손도 아주 멀리 양손 어깨 너비 유지하며 손바닥의 전체 면으로 바닥을 밀어냅니다. 이때 주의할 것은 골반이 앞으로 빠져나오지 않게 골반뼈와 무릎뼈를 한 선으로 유지합니다. 숨을 마십니다. 손바닥으로 바닥 지면을 밀고 시선은 엄지손가락의 중심을 응시합니다. 숨을 내뱉습니다. 가슴과 겨드랑이를 뒤로 바닥으로 낮추고 이때는 턱이 멀리 바닥에 닿을 수 있게 시선은 엄지손가락 중심을 계속 유지합니다. 양손은 바닥 지면 밀어서 어깨뼈를 양옆으로 펼쳐냅니다. 다섯. 엉덩이를 높이 끌어올리면서 다시 한번 가슴과 턱을 멀리 바닥에. 넷. 아래 복부에는 강한 힘을 사용합니다. 셋. 둘. 하나. 숨 마십니다. 손바닥으로 바닥을 밀며 가슴과 겨드랑이를 바닥에서 멀리 떨어뜨립니다. 숨을 내뱉습니다. 손이 멀리 뒤로 걸어와서 기어가는 자세를 다시 만들었다가 다리를 가지런히 엉덩이 뒤꿈치 밀착, 손을 앞으로 뻗어내며 이마를 바닥에 아기 자세로 돌아옵니다. 이중턱을 없애는 데 도움이 되는 동작 두 번째 자세입니다. 부장가아사나 코브라 자세입니다. 먼저 바닥에 배를 대고 엎드립니다. 다리는 골반 너비 유지합니다. 손바닥은 가슴의 옆쪽 바닥에 있습니다. 팔꿈치를 옆구리 쪽으로 강하게 잡아당겨서 어깨뼈를 뒤로 엉덩이 쪽으로 낮춥니다.
발가락 끝을 뒷벽으로 밀어내며 숨을 마실 때 상체를 일으켜 세웁니다. 숨을 내뱉습니다. 팔꿈치를 꼿꼿하게 편 상태에서 골반이 바닥에서 들뜨지 않게 치골뼈를 바닥으로 깊게 낮춥니다. 마실 때는 가슴을 앞으로 밀고 내쉴 때는 허리를 잘록하게 만들며 어깨뼈를 뒤로 바닥으로 낮춥니다. 다시 한번 숨을 마실 때 가슴을 위로 들어 올립니다. 숨을 내쉴 때 고개를 젖힙니다. 5카운트 유지합니다. 마시는 호흡에는 고개를 제자리로, 내쉬는 호흡에 팔꿈치를 구부리며 상체를 바닥 쪽으로 낮춥니다. 손을 포갭니다. 포갠 손 위에 이마를 올려놓고 복부에 살짝 긴장감을 주어서 허리에 긴장감을 풀어냅니다. 이중턱을 없애는 동작 세 번째 자세입니다. 웃카타아사나 의자자세 이어갑니다. 양손은 골반을 잡습니다. 발바닥의 전체 면으로 바닥을 밀어서 다리 사이가 벌어지지 않게 만듭니다. 발목에도 단단한 힘을 쓰면서 마실 때는 상체를 위로 꼿꼿하게 끌어올립니다. 숨을 내뱉습니다. 무릎을 구부려서 엉덩이를 뒤로 아래쪽으로 깊숙하게 낮춥니다. 허리를 꼿꼿하게 가슴을 들어 올리며 숨을 마십니다. 발바닥의 전체 면으로 바닥을 밀고 숨을 내뱉습니다. 손을 풀어서 양손은 머리 위로 끌어올립니다. 고개도 함께 젖히면서 손바닥이 서로 가까워질 수 있게 합장. 머리를 뒤로 완전히 젖혀서 시선은 엄지손가락을 응시합니다. 다섯. 어깨뼈를 뒤로 바닥으로 깊게 낮춥니다. 넷. 가슴이 무너지지 않습니다. 셋. 아래 복부에는 힘을 풀지 않습니다. 둘. 발목에 단단한 힘을 사용합니다. 하나. 숨 마십니다. 고개 제자리 합장을 풀어서 골반 잡고 숨을 내쉴 때 무릎을 펴면서 처음의 자세 타다 아사나 동작으로 돌아옵니다. 오늘 저와 함께 배워본 동작은 이중턱을 없애는 데 도움이 되는 동작입니다. 오늘 했던 동작을 꾸준히 이어간다면 이중턱에도 도움이 되며 일자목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